옴가라지야 사바하 도지사따야 홈바타. 옴 이베 이베 시리베 사바하. 암약따라 삼약삼보리 육보살 육바라밀타. 뱀의 눈은 슬프며 뱀의 혀는 달콤하니 등불이 되어 뱀의 슬픈 눈을 뱀의 혀는 슬프도다. 뱀의 혀는 달콤하니 형제여 죽으십시오.
옴 가라지아 사바하 옴 이베 이베 아야마하 시리베. 자장 자장 우리 아가 잘도 잔다 우리 아가. 자장 자장 우리 아가 잘도 잔다 우리 아가. 음, 음. 뱀의 혀는 등불이 되어 불로 사하리라. 당신은 좋은 사람입니까? 변호사도 사람입니다. 당신은 좋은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치치입니다. 네, 이렇게 롤링 담배를 이렇게 제작하는 법을 이렇게 간단히 알아봤어요. 네, 롤링 담배가 완성됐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피시면 됩니다. 천연 롤링 담배 리뷰를 해봤어요.